안녕하세요, 차군입니다. 오늘은 성남 돼지갈비 맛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성남시 의료원 근방에 위치한 배밭갈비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40분부터 밤 10시까지이고 화요일은 휴무예요. 이곳이 30년 전통을 이어온 성남 본점이고 용인 죽전에도 지점이 있는데 어떠한 사정으로 인해 죽전점은 체인점으로 인정을 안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죽전점과는 메뉴도 조금씩 다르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 이곳의 갈비 맛은 괜찮은지 어떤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돼지갈비는 1인분 250g에 15,000원인데요. 무한리필이 되는 명륜 진사갈비에 비하면 비싼 가격인데 굳이 이곳을 찾게 되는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돼지갈비 3인분과 1인 1냉면을 주문했습니다. 테이블은 참소스로 미리 세팅되어져 있고 겉절이, 양념게장, 동치미, 청포묵김가루, 으깬감자 샐러드 등이 밑반찬으로 나옵니다. 양념이 잘 밴 돼지갈비는 직원분이 굽는 걸 다 서브해주세요. 고기 먹을 때 어떻게 굽느냐에 따라 맛이 확 달라지잖아요. 특히 화력이 강한 숯불의 경우엔 더욱이 고기 굽는 게 어렵더라고요. 자칫하다간 비싼 고기 새까맣게 타먹어버리고요. 그런 경험 한두 번씩 다 있으시죠? 하지만 이곳에서는 정말 맛있게 직접 다 구워주셔서 편하게 먹기만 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처음엔 고기 양이 적어 보이는데 생각보다 살코기 부분이 두툼해서 제법 양이 차오르더라고요. 고기가 다 구워지기 전에 샐러드로 입맛을 돋구어 보는데요. 유자와 귤껍질을 갈아 넣은 새콤달콤한 소스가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순식간에 고기를 다 구워주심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숯불에 굽는데도 어디 하나 크게 탄 것도 없이 윤기도 자르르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이곳 살코기는 목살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숙성이 잘 되어서 그런지 아주 부드럽더라고요. 숯향이 부드럽게 나면서 쫄깃하고 부드러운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양념간이 너무 세지도 달지도 않고 적당한 게 정말 중독성이 있습니다. 특히 양배추 겨자 소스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환상인데요. 겨자향에서 우유의 담백함이 묻어져 나와 고소하면서 톡 쏘는 맛이 느껴지는데 여러 고깃집 다녀봤지만 이렇게 특별한 소스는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1,000원 된장찌개인데요. 조금 짠감이 있지만 가격 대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공깃밥과 함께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추가로 돼지갈비 2인분 더 시켰습니다. 매번 올 때마다 느끼지만 1인분씩 먹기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고기를 구워주시는 동안 비빔냉면을 먹어보도록 합니다. 함흥냉면 스타일로 실타래처럼 가느다란 면발인데요. 육수가 자작하게 들어가서 비비기 수월하더라고요. 먹기 좋게 가위로 몇 번 잘라준 후에 갈비 한 점 올려 호로록 하면 정말 난리 나는 거 아시죠? 냉면의 다대기는 전혀 맵지 않고 단짠의 케미가 잘 이루어진 맛입니다. 갈비와 냉면은 정말 국룰인 것 같아요. 돼지갈비만 배부르게 먹기엔 밥값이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 항상 식사료를 함께 시켜서 배를 차오르게 만드는데요. 그럴 거면 돼지갈비 무한리필집이 낫지 않느냐고 물어오실 수도 있는데 확실히 무한리필급 돼지갈비랑은 격이 다른 것 같습니다.
무한리필은 좀 헤비하고 빨리 물리는 느낌이라면 이곳은 라이트하면서 엑기스로만 식사를 한다는 느낌이랄까요? 물론 명륜 진사갈비도 못지않게 가성비가 좋지만 이곳은 고기 굽는 걸 다 서브해 주시고 고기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밑반찬들도 잘 나와서 좀 비싸게 느껴지지만 전혀 아깝지가 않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과 보고 하겠습니다. 1인분 가격이 15,000원으로 무한리필 식당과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데 한번 먹어보고 똑같은 조건에서 선택하라면 이곳을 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고기 구워주는 서비스는 저같이 못 굽는 사람들에게는 큰 행복인데요. 별도의 수고스러움 없이 최상의 상태로 구워주시기 때문에 정말 편합니다. 남이 구워주는 고기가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아쉬운 점은 다른 반찬들은 리필이 무료로 되지만 양념게장은 리필 요금을 따로 받는 걸로 바뀌었더라고요. 바뀌기 전에는 3번 정도 리필을 해먹었는데 한 번 정도 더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처음 방문하고 나서 맛있는 돼지갈비를 먹고 싶을 땐 종종 이곳을 방문하는데요. 무엇보다 맛있게 잘 구워주시는 게 가장 마음에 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영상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